아멘. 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요, 그분 목소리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눌 수가 있어서 어, 왜 이렇게 그분 목소리가 왜 이렇게 크죠? <laughs> 네, 제 시가 너무 큰 것 같네요. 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서 너무나도 참 많이 긴장되고 참 설레게 되는 것 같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말씀 가운데에서 여러분들의 힘을 찾으시길 바라고 또한 빛 대신 주님을 발견할 수 있는 오늘 예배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먼저 오늘 질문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좀 열고 싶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를 여러분들이 만약에 정의한다면 무엇이라고 정의하시겠습니까? 아마 이 질문을 여러분들이 들었을 때에 수많은 답들이 머릿속에서 이렇게 슉슉 하면서 지나갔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많은 답들이 떠올랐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이에 대해서요, 전문가들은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이 청년의 시대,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청년의 시대를 보고 굉장히 암울하다라고 평가합니다. 청년들이 과연 이 시대 가운데에서 버틸 수 있을까? 현상 유지를 위해서 아등바등 버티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발버둥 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더 나은 미래를 우리 청년들이 꿈꿀 수 있을까? 여러분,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까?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대를 보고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답이 없는 시대다. 어떻게 본다면요, 저와 여러분의 공통, 공통 분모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우리 그렇게 차이 얼마 나지 않잖아요, 그렇죠? 아마 여러분들과 조금 공통된 부분이 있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러한 답이 없는 생활을, 답이 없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을지라도 우리는 그 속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합니다. 길을 찾아야 합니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사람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답을 찾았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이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어떻게든 우리가 답을 찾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해요. 그 답을 우리가 어디에서 찾고 있는가? 여러분, 그 답을 어디에서 찾고 있습니까? 답을 찾기 위해서요, 보통의 세상 많은 사람들은 어, 눈을 들어서 주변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러 세상, 세상 속의 위치에서 해답처럼 보이는 것들을 찾습니다. 무엇입니까? 노력, 돈, 외모, 명예.
세상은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그것이 답이라고 우리에게 가스라이팅을 계속해서 하고 있어요. 조금만 더 노력하면 답을 찾을 수 있을 거야. 조금만 더 외모를 가꾸면 괜찮을 거야. 더 큰 돈이 있다면 만족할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은 세상 속에서, 이 땅에서 꼭 답을 찾아야 해 하며 우리들을 가스라이팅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진짜 그것이 답이 됩니까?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조금만 더 생각해 보면 분명하게 답이 될 수 없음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노력해도 부족합니다. 돈이 있어도 부족합니다. 외적으로 아무리 뛰어나도요, 만족할 수가 없어요. 사람을 채울 수 있는 것이 이 세상 가운데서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다시 본질적인 질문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 질문은 무엇입니까? 이 답이 없는 시대 가운데 진짜 답은, 참된 길은 무엇인가 하는 거예요. 성경은요, 참 다행인 게 이 육십육 권의 말씀 가운데 그 모든 답들이 다 들어있어요. 성경은 이러한 고민 가운데에 우리에게 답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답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여러분, 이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답이고 하나님의 부르심이 우리의 답인 줄로 믿습니다. 이 답을 가지고요, 거침없이 세상을 향해 발을 내디딜 때요, 여러분은 답이 없어 보이는 세상 가운데에서 진짜 답을 찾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응답할 때 우리의 삶은 비로소 만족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결과적으로요, 그 말씀에 응답하는 삶을 통해서요, 하나님께서는 이전과 다른 변화의 삶의 변화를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의 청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눌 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깊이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아가서 말씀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길을 발견할 수 있는 승현의 모든 지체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함께 좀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과 나누고자 하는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부르심은 꺼지지 않는 등불처럼 계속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등불은 꺼지지 않고 계속 비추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무엘상 삼 장 일 절의 말씀인데요, 은혜의 말씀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아멘. 일 절의 말씀은요, 그 당시 이스라엘이 어떠한 시대적 상황에 놓여 있는지를 말해주고 있어요. 어떠한 상황이에요? 우리 피피티를 잠깐 띄워주실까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했다라고 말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것은 아니에요. 잘 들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의 음성도 잠잠했고요, 생생한 하나님의 역사도 끊어졌던 것입니다. 이절의 말씀에서는요, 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절의 말씀 보십시오. 엘리의 눈이 어두워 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여러분, 엘리는 그 당시에 모든 예배를 주관했던 제사장이에요. 그런데 그가 그의 그런데 그의 눈이 어떻게 됐어요? 어두워졌어요. 그리고 성경은요, 누워 있었다라고 표현합니다. 굳이 이 성경이 엘리의 모습을 이렇게 자세히 표현한 이유는 온 이스라엘 땅이 영적 침체에 빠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피피티 꺼주셔야 되십니다. 영적인 암흑기가 계속 계속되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앞서 서론에서 잠깐 말씀드렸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여 답이 보이지 않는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시대적 상황과 굉장히 닮아있지 않습니까? 수많은 것들이, 우리 주변에 있는 수많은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희귀하게 만들고 있어요. 스마트폰의 각종 알림과 수많은 정보의 홍수들이, 그리고 우리의 도파민을 돌게 하는 것들이 말씀의 자리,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것들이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멀어지게 만들고 있는 것이죠. 세상에 우리가 점점 쪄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요, 우리는 몸은 교회에 있지만 마음은 이미 저 멀리 어딘가로 떠나 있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 마음 가운데 감동이 없는, 없을 때가 있어요. 그리고 삶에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는 이들 가운데 더 안타까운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감동 주시는 것 알겠어요. 무엇을 원하시는지 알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이 더 좋아 보이고 세상이 더 커 보이니까 응답하기 싫은 거예요. 응답하기 싫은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사이클이 계속 반복되다 보면요, 우리의 삶은 무기력해지기 시작합니다. 답이 보이지 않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영적 침체기에 빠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혹시 여러분 가운데에 이러한 영적 침체에 빠지신 분이 계십니까?
패배감과 무기력을 느끼시는 분이 계십니까? 여러분, 탈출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통하여 새 힘을 공급받아서 이겨내셔야만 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삽니다. 여러분들, 이러한 문제를 여러분이 정말로 인식, 인식했다면 이 시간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하나님은요, 여러분의 길이 되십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빛이 되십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세상에 줄 수 없는 인생의 만족함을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에요. 이러한 하나님의 소망을요, 사무엘상 삼 장 삼 절의 말씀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 말씀 우리가 함께 좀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러분, 이 말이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몰라요. 하나님의 등불이 꺼졌다고 합니까? 다시 켜져 있다고 합니까? 하나님의 등불이 아직 꺼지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비록 어두운 시대적 상황일지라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빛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소망이 활활 타오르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하나님의 소망이 지금 우리를 향해 타오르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한 번 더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소망이 타오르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목소리로 이렇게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등불이 나를 위해 타오른다. 한 번 더요. 하나님의 등불이 나를 위해 타오른다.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한 번 더 말합시다. 하나님의 등불이 우리를 위해 타오른다. 아멘. 비록 답이 보이지 않는 절망 가운데 있을지라도, 학업에 실패하고 관계에 실패하고 취업에 실패했을지라도 우리의 소망을 세상에 두지 않고 답이 보이지 않는 이 시대 가운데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소망의 등불을 예비하신 우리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모든 승현의 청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소망의 등불을 예비해 주셨는데 그 등불의 자리로 우리를 인격적으로 부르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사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가 사 절의 말씀 우리가 함께 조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여호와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어떻게 하세요? 부르십니다. 어둡던 그 밤 하나님께서는 어린 아이 사무엘을 부르고 계십니다. 근데 그냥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하나 이름을 불러가면서 부르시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요, 인격적으로 사무엘을 부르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애타게, 애타게 찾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여기서 참 재밌는 것은요, 어, 저만 재밌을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셨는데 사무엘은 그 음성이 하나님인 줄 몰랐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재밌으시죠? 죄송합니다. 사무엘은요, 엘리 제사장 집에서 기거하고 있었어요. 엘리 제사장이 부른 줄 알고 자기 불렀냐면서 방문을 활짝 엽니다. 이러한 일이 세 번이나 반복되는데요, 눈이 어두워도요 여러분, 제사장은 제사장이었나 봐요. 엘리 제사장이요, 그때 깨닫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부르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어린 사무엘이 다시 자기에게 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답을 알려줍니다. 우리 구절의 말씀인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그리고 마침내 사무엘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게 됩니다. 저는 이 장면을 상상하면서요, 참 하나님의 따뜻한 집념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한 번 부르고 두 번 부르고 세 번까지도 부르시는 하나님, 못 알아들으면 들을 때까지 부르시는 집념의 하나님, 끝까지 부르심으로 길을 찾게 하시고 올바른 자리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고 싶다라는 것을 이제 말씀을 통해서 어느 정도 알겠어요. 오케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격적으로 부르고 있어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적이 없잖아요. 직접적인 음성을 지금 주시지는 않잖아요. 만약에 여러분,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어본 적이 있다 하시는 분 혹시 계신다면 강도사님과 일대일로 대화를 좀 깊게 나눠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요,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부르시는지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몇 가지 부르심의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이 목사님께 제가 한 네 가지 정도로 정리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말씀으로 부르세요. 두 번째는 간절한 기도 가운데 부르시고, 세 번째는 양심으로 부르시고, 네 번째는요, 믿음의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부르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부르신다가요? 말씀, 기도, 양심, 그리고 뭐예요? 믿음의 관계. 이 네 가지를요, 이 네 가지는 성경을 통해 들어봤을 때 이 네 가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아주 특별한 경우는 제외하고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요, 때때로 교회를 떠나서 말씀을 떠난 곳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부르심을 찾았다 하며 착각할 때가 있어요. 엉뚱한 곳에 가서 이렇게 하는 거죠. 아, 하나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이곳이지요. 와, 여기 진짜 제가 원했던 곳이에요. 제가 원했던 거예요. 어떻게 제 생각과 딱 맞을까요? 하나님께서 저를 이 자리로 보내신 것 같으니 제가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하면서 일에 몰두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윽고 어떻게 됩니까? 예배와 멀어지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은 결코 교회와 말씀을 멀어지게 하지 않습니다. 말씀과 멀어지게 만들지도 않고 오히려 교회와 말씀이 나와 더욱 가까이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부르심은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요, 어딜 가든지 혼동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깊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깊이 찾을 수 있는, 분별할 수 있는 우리 승현교회의 모든 청년부들이, 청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우리 청년 여러분, 이 시간요, 이 시간 나의 이름을 불러주시면서 우리를 예배 가운데 초청하신 하나님을 한번 떠올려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이름, 나의 이름을 불러주시면 여러분 어떨까요? 세상을 창조하시고 주권자 되신 하나님이 나를 알아봐 주시고 불러주신다니, 저는 정말 익사이팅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치 이름을 불러, 불러주었을 때 비로소 꽃이 되었던 것처럼 전능자의 콜링만으로 내 존재의 가치를 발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곧 내가 하나님의 소중한 존재라는 증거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세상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가스라이팅을 하죠. 너 하나 없어도 대체할 사람 많아. 직장에 가면 더 그렇지 않습니까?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나보다 더 뛰어나고 잘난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듯 세상은 때때로 우리를 향해 기계의 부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널 대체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 나는 너의 전부고 너는 나의 이유야. 내 목소리를 들어주지 않으렴 내가 널 위한 빛이 되고 내가 널 위한 길이 될게. 사랑하는 우리 청년의 여러분, 하나님께서 따스하고 인격적인 음성으로 여러분을 부르시고 있다는 것을 깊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요, 그 하나님의 음성을 깊이 깨닫고 하나님 정말 나도 사랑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승현의 모든 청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등불에 소망을 품고 하나님의 음성을 깨달았어요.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게 하나 남았어요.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바로 그 말씀에 응답해야 됩니다. 반응해야 됩니다. 그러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삶의 변화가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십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십 절의 말씀인데 우리 함께 큰 목소리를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아멘.
아멘.
사무엘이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합니다. 여러분, 이 어린 사무엘의 고백은 순전한 순종의 응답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주님, 내가 듣겠습니다, 말씀하, 말씀하옵소서, 이렇게 응답한 순간부터요, 사무엘의 삶은 이전과 같지 않게 되었습니다.
사무엘 삼 장 뒷부분에 보면 그가 자라나면서 하나님과 함께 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시니 어떻게 됩니까? 십구 절의 말씀 띄워주시겠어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아멘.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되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놀라운 일이에요. 사무엘을 통하여 말씀이 희귀한 세상 가운데 말씀의 빛을 비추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요, 온 이스라엘이 그를 하나님의 선지자로 인정하게 됩니다. 한 소년의 순종의 응답, 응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어두웠던 시대에 새 지평을 열게 하는 놀라운 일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청년 여러분, 저의 인생도 그렇고요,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부르실 때 우리가 예 주님 하고 응답하면 우리의 인생에도 변화가 일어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물론 부르심에 아멘하고 응답하는 것은 때때로 우리의 용기와 결단을 요구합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미래도 잘 아시죠. 그런데 우리는 잘 몰라요. 사람이니까 잘 몰라요. 하나님의 그 깊은 계획과 뜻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요, 용기와 결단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했지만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는데 그 길이 너무 힘들 때가 있어요. 절망의 좁은 길이라고 생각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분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용기와 결단으로 아멘하며 나아갈 때 이제는 더 이상 혼자 외로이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동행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기쁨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할 때요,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며 큰 물결이 일렁이는 세상길을 헤쳐나갈 때 비로소 우리는 빈틈의 씨를 찾게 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위해 계획하신 삶의 방향성을 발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이요, 오늘 이 시간 답이 없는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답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찬양팀 나와주시고요, 우리가 함께 세 가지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꺼지지 않는 등불처럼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인격적으로 우리의 이름을 부르고 계시고 그 부르심에 응답할 때 우리의 삶이 달라짐을 말씀을 통해 나누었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하나님은요, 지금도 여러분을 부르시고 계셔요. 제가 다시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떤 부르심 앞에 서 있습니까? 혹시 알고는 있지만 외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계속 미루고 나중에 하겠다고 아직은 아니라고 숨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 시간 사무엘처럼 믿음으로 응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하옵소서 주님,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예 주님, 내가 듣겠습니다. 그 고백이 여러분의 입술에서, 삶에서 터져나올 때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동행하실 것이고, 동행하시는 하나님께서 길을 보여주시고 방향을 알려주실 줄을 믿습니다. 무엇보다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여러분, 마지막 우리 반주해 주시고요, 한 가지 더 결단할 게 있어요. 여러분, 수련회가 언제예요? 칠월 십일부터 진행됩니다. 우리 강도사님을 시작으로요, 셀 리더들이 여러분들을 계속 부를 거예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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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부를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이것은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은혜의 자리로 초청하는 목소리입니다. 바라기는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청년분들이 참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서 이 은혜의 자리, 그 은혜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주님 말씀하시면 함께 찬양하시면서 함께 결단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우리 한 번 더 처음부터 고백합시다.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우리 후렴에 가서 찬양할 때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결단하는 마음으로 찬양합시다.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우리 시간 함께 짧게 통성으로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지금도 나를 부르시는 그 음성 앞에 제가 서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 고백으로 나아가 이제 우리, 우리 마음을, 우리 마음을 다하여 주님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우리가 결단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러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잠시 주님의 이름을 크게 부르며 통성으로 나아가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듣겠다라는 그런 순종의 마음, 순전한 순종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제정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결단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들리게 하여 주시고 말씀 가운데 은혜 가운데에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청년들을 축복합니다. 말씀으로 바로 세워지며 말씀 가운데 능력을 얻어 세상의 길을 발견하고 세상의 빛을 발견하는 우리 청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우리 가운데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둠과 침묵의 시대 속에서 꺼지지 않는 하나님의 등불을 우리를 하나님의 등불을 우리를 위해 밝혀주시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는 그 부르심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이 사무엘처럼 응답하기를 원합니다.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소음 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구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진짜 답임을 믿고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 앞에 망설이지 않고 순종으로 응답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시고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 충만하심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길 원하는 사랑하는 청년 머리 위에, 그의 학업과 직장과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배 모두 마쳤습니다.